아, 안녕하세요. 꾸러기농원입니다. 오늘 아침에는 이제 제가 여기 고구마 고랑에다가 고구마 고랑에다가 비닐을 좀 깔아줘야 될 것 같아요. 비닐을 안 깔아주면 얘네들이 이제 크면서 줄기가 땅에 흙 냄새만 맡으면 그냥 다 뿌리를 박아요. 근데 걔네들이 뿌리를 박으면 그 고구마가 실질적으로 커야 되는 그 뿌리에서 힘을 쓰는 게 아니라 이제 새순이 뻗으면서 뿌리 뻗어 나가는 대로 다 계속 힘을 쓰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이제 비닐을 깔아주고 그쪽에 이제 힘을 못 쓰도록, 그 다음에 원 뿌리에서만 힘을 쓸 수 있도록 여기다가 비닐을 한번 깔아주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비닐을 끌고 가면서 저 끝에 게 가서 어, 핀을 박아 놓고 오려고 합니다. 아, 아, 고구마 밭에 이렇게 비닐 멀칭을 고랑에다 다 깔아줬어요. 이렇게 안 하면 이제 고구마 줄기가 다 뿌리를 뻗어서 아, 그쪽으로 힘을 써서 양분을 그쪽으로 다 보내려고 하면서 고구마 밑이 잘 안 들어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 고랑고랑마다 다 깔아주고 이제 풀들 잡초 제거까지 아, 마무리 해봤습니다. 아, 오늘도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